이번에는 이모랑 어떤 학생의 이야기입니다. Hi, Elliot. I heard you are in elementary school now. 안녕, 엘리엇. 너 초등학교 들어갔다면서? 그렇게 들었어. Yes, and Mom helps me every day. 엄마가요, 저를 매일 도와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일반적인 것을 이야기할 때는요, 여기다가 현재 동사를 써줍니다. 그리고 우리 엄마가 매일매일 나를 도와주세요가 맞겠죠. 매년 도와주세요 보다는요. 뭐 연별로 도와줍니까? <laughs> 그게 아니라 거의 엄마 맨날 같이 생활하시니까요. She prepares me for school every morning. 밤에 학교 갑니까? 아침에 학교 가죠. 그쵸? 그래서 아침에 학교 가는 거 준비해 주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여기도 현재가 쓰이는 거예요. 왜요? 일반적인 사실, 규칙적으로 되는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Dad takes. 자, 여기 현재인데요. 아빠는 3인칭 단수니까 s 써줘야 되겠죠? And fetches me. 이번에는 es 붙이는 거고요. 그러니까 아빠가 나를 데려다 주고 또 데리러 오고 그렇게 하세요. Oh, that's nice. 오, 잘 됐구나. What do you do in school? 이건 문법상으로 did는 여기에 절대 올 수가 없어요. 여기 의문문에서 여기 do가 있는데 여기 어떻게 did가 와요? Base form이 와야 되겠죠? Did는 요 앞으로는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묻는 거죠. 너 뭐 했어? 이게 아니라 뭐 해? 이렇게. 학교에서 너 뭐 하니? I learn, 왜 he, she, it 아닌데 이런 거 왜 들어가요? I learn arts twice a week. 나는요, 미술을 배웁니다. 일주일에 두 번. 하루에 두 번 이 미술 수업이 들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쵸? 그 다음에 I learn different things every day. 나는 매일매일 다른 것들을 배웁니다. 아니면은 서로 다른 과목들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겠죠? 여기서는요. thing을. 그 다음에 I'm sure you're having so much fun in school. 너가 정말 정말 학교에서 재밌을 거라고 확신을 해. Yes, I am. 맞아요. If you have time, you can visit me. 시간 있으시면은 저 보러 오세요. Sure, 물론이지. I'll drop by if I'm not that busy. 내 별로 안 바쁘면은 한번 들를게. 이렇게 이야기하네요.